HMM은 국가대표 기업이에요. 해운주의 대장주로서 실적이 가장 좋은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코로나 시절을 맞아서 나라의 경제에 커다란 버팀목이 돼주고 있어요. 공매도도 많고 굉장히 어려움 속에서 이제 드디어 날개를 달고 가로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크게 성공하기를 빕니다.
드라이신의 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좋아요, 구독, 알람 꾹 눌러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허먼 멜빌은 모비딕은 미국의 위대한 소설이지만 프랑스의 지성 기소르망은 세계 최고의 소설로 극찬하고 있습니다. 기소르망은 우리나라 노벨문학상 후보로 이문열 씨를 꼽더군요. 다시 멜빌로 돌아가서 미국 르네상스 시대의 미국 소설가, 단편 소설가, 말년에는 시를 썼습니다. 멜빌의 문학적 야망은 모비딕에서 나타나는데 집필하는데 거의 1년 반이 걸렸지만 독자를 찾지 못했고 비평가들은 그의 심리소설을 경멸했습니다. 그 심리소설, 그 심리야말로 현대성을 지닌 거라 봅니다. 그는 영국을 여행하고 근동을 여행하고 마지막 산문작품인 컨피던스 맨을 출판했어요. 그 시점부터 자신의 창작 능력을 시에 집중했는데 그의 시가 미국 남북 전쟁의 도덕적 문제에 대한 그의 시적 성찰이었대요. 그래서 그의 시에 대해서 더 궁금해졌어요. 그의 아들 자해한 총상으로 사망했고 둘째 아들은 결핵으로 사망했고 멜빌은 1891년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했습니다. 세계 명작이라는 것은 문명이 더 발전한다고 해서 좋은 작품이 나오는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세계 최고의 소설로 꼽는 것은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라고들 평하거든요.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을수록 어떻게 보면 영혼의 문제는 박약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왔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HMM과 이어질 수 있는 그 바다와 배 이야기인 허먼 멜빌의 모비딕 소설에서
여행 가방. 나는 한두 벌의 샤스를 나의 낡은 여행 가방 속에 넣고 이것을 겨드랑이에 끼고 케이프혼과 태평양을 향해서 출발했다. 정든 메나토시를 나와서 무사히 뉴 베드포드에 도착했다. 그것은 12월의 어느 토요일 밤이었다.
난타케트 행의 작은 정기 운항선이 이미 떠난 후였고 다음 월요일까지는 그곳에 갈 방도가 없다는 것을 알고 나는 크게 실망했다. 포경의 고통과 형벌을 지원하는 젊은이들 대부분은 이 뉴 베드포드에 머물고 여기서부터 배를 타고 항해에 나가는 것이 보통이지만 그 지원자의 한 사람인 나로서는 그렇게 할 생각이 없었다는 것을 여기서 말해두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왜냐하면 나는 난타게트의 배 위에는 절대로 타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있었기 때문이었고 그 유명한 섬에 관련된 모든 것에 참으로 훌륭하고도 소란스러운 느낌이 있었고 그것이 놀랄 만큼 나의 마음을 즐겁게 했기 때문이다. 생략하겠습니다. 이어서 나의 목적지인 항구를 향해 출범하기 전 뉴 베드포드에서 하룻밤 하루낮 그리고 또 하룻밤을 머무르게 되었으므로 그동안 어디서 먹고 자는가가 문제가 되었다. 그날 밤은 일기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아니 몹시 어둡고 침울한 밤이었으며 게다가 살을 애는 듯이 춥고 우울했다. 그 고장엔 아는 사람이라곤 한 사람도 없었다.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호주머니를 뒤져봐도 두세 개의 은화밖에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여행 가방을 어깨에 메고는 황량한 거리 한가운데선 나는 북쪽의 으스름한 빛과 남쪽의 암흑을 비교하면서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다. 야, 이시메일, 어디로 가건 어디서 투숙하겠다고 그대가 현명하게 결정을 내리건 친애하는 이시메일이여, 숙박료가 얼마인지를 묻는 일은 잊지 말아야 하고 또 꼭 이러이러한 여관이어야만 한다는 까다로운 생각은 버려야 한다. 주춤거리는 발걸음으로 거리를 걸어가 작살 십자장이라는 간판 앞을 지나쳤으나 그 집은 너무 비싸고 화려한 것 같아 보였다. 좀 더 가자니 황새 치장이라는 여관의 밝고 붉은 창에서 뜨거운 광선이 흘러나와 집 앞에 굳어진 눈이나 얼음을 녹여버린 것 같이 보였다. 거리의 다른 곳은 모두 서리가 10인치 두께로 얼어붙어 단단한 아스팔트처럼 되었으며 나의 장화 밑바닥은 험하고 무자비하게 신고 다닌 데서 그 꼴이 말이 아니었으므로 딱딱하고 울퉁불퉁한 길에 내 발이 부딪힐 때 나는 피곤한 느낌이 들었다. 잠시 걸음을 멈추고 거리에 흘러나온 폭넓은 불빛을 바라보고 안에서 술잔이 달가닥거리는 소리를 들은 나는 이곳 역시 값이 너무 비싸고 너무나 유쾌한 곳이라고 생각했다. 역시 앞으로 가자. 이시메일하고 나는 자신에게 타일렀다. 들리지 않니? 그 문 앞에서 우물쭈물하지 말고 떠나가라. 너의 꿰맨 장화에 붙들려서는 안 된다. 그래서 나는 앞으로 걸어나갔다. 이번에는 본능에 의해서 바다 쪽으로 가는 길을 갔다. 그쪽 방향에는 제일 유쾌하지는 않다 해도 제일 싼 여관이 있을 것은 확실했으니까. 오랜만에 다시 봤는데 정말 좋은데요. 저는 묘사로 아주 잘 쓴 명품 명작입니다. 다음 기회에 허먼 멜빌의 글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겠습니다. 아쉬운 부분들이 또 생길 때마다 더 낮게 더 여러분들한테 영혼을 울릴 수 있는 그런 낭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적으로 유익이 될 수 있는 또 자기개발적인 책들, 요즘에는 한 분들은 자기개발서들만 읽잖아요. 그 자기개발서적인 책들 속에서 제가 명품들을 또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낭독해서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신현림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맙습니다.